네, 안녕하세요. 명원다육입니다. 오늘 이렇게 찍으려고 나와 있습니다. 오랜만이죠? 네, 제가 그동안 바쁘고 그래서 못 찍었고 오늘부터 또 올려드릴게요. 오늘은 조금 대품들이에요. 대품들 제가 여기 있던 아이들하고 또 새로 들어온 아이들도 섞였어요. 그래가지고 요 아이들 한번 올려드릴게요. 이렇게 여기서부터 올려드리겠습니다. 요게 뭐냐면은 청성미인이에요. 청성미인. 이거 빼고 여기 청성미인 이거 좀 보세요. 청성미인 엄청나게 굵죠? 이렇게 이거 좀 보세요. 목대도 좋고 이렇게 이게 청성미인이에요. 이렇게 지금 청성미인이고 요 아이가 청성미인이고 여기도 또 하나 있네. 이렇게 청성미인이고요. 요 아이들 청성미인이고 이렇게 청성미인은 요 6만원이에요. 6만원. 엄청나게 크죠? 좋죠? 이렇게 청성미인이고 그 뒤로 요거 백봉 좀 보세요. 요거 좀 보세요. 한 몸짜리예요. 여기 지금 하나가 이렇게 나온 아이들이에요. 한 몸이에요. 완전히 목대 좀 보세요. 목대도 무진장 굵고 요 아이들 좀 보세요. 다닥다닥 붙었어요. 이렇게 아주 밥이 무진장 많이 붙었어요. 여기 지금 얼굴이 진짜 너무너무 많고 요 아이들이 지금 15만원이에요. 제가 15만원씩 나가겠습니다. 무진장 많아요. 진짜 묵은 아이들이에요. 요 아이들은 지금 이제 색깔이 났다가 여름이 되니까 아이들이 지금 색상이 빠지고 있어요. 이렇게 요게 뭐냐면 백봉이에요. 백봉. 이렇게 요게 백봉이고요. 그리고 여기 요 아이들도 지금 이 목대 좀 보세요. 무진장 크죠? 요 아이가 이렇게 목대 좀 보세요. 지금 여기도 그러고 요 아이도 여기도 지금 완전히 목대 좀 보세요. 한번 이런 식으로 이렇게 요 아이가 이렇게 요 아이 한번 제가 꺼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 좀 보세요. 너무 예뻐요. 아우 진짜 예쁘네. 요 아이가 이렇게 수형도 예쁘고 이렇게 목대도 오래되고 땡글땡글하고 이렇게 진짜 예쁘죠? 요게 뭐냐면은 나나호쿠 미니 교배종이래요. 요 아이가 나나호쿠 미니 교배종 이렇게 굉장히 예쁘죠? 요 아이들 보세요. 이렇게 땡글땡글 해가지고 이렇게 포도 꼭 홍포도 같이도 많이 닮은 것 같아요. 홍포도도 많이 닮았죠? 요 아이들이 이렇게 지금 나나호쿠 미니 교배종 요 아이가, 요 아이는 지금 6만원이에요. 6만원. 엄청나죠? 요거 좀 보세요. 무진장 큽니다. 요 아이가 이렇게 요 아이. 그리고 옆으로 이렇게 와서 지금 이렇게 요게 뭐냐면은 메비나.
보세요. 메비나도 색감이 지금 많이 빠졌네요. 엄청나게 예뻤었는데 이 아이가 진짜 이렇게 아주 빨갛게 아주 진한 핑크색 물로 이렇게 들었었는데 물이 많이 빠졌어요. 이 아이들은 지금부터 이제 물이 빠지기 시작해요. 물이 빠졌다가 이제 가을에 9월, 10월, 11월 그때 단풍 물드는 식으로 또 예쁘게 물들어요. 이 아이들은. 그리고 지금 이 아이들이 이제 여름도 되고 하니까 물을 조금 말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물 안 좀 덜 주는 게 좋아요. 여름에 보통 7월 20일부터 8월 말까지는 물을 이제 단수를 시켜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장마 때잖아요. 지금 장마 때라 이제 물을 좀 단수시켜주고 이제 9월 달에 가서 주면 더 예쁠 것 같아요. 요 아이들 좀 보세요. 여기 맵이나 요 아이는 6만 원이고요. 아, 8만 원이네. 요 아이는 큰 거, 대품 큰 거 8만 원이고, 요렇게 요 아이들 요것도 예쁘지 않아요? 이렇게 요것도 한 몸이에요. 요 아이들 여기 나나 이제 메비나도 한 몸이에요. 요 아이가 지금 한 몸짜리예요. 그리고 옆으로 요 아이가 가루바이 장미 군생이에요. 요 아이가 이렇게 요 아이 군생이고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렇게 요거 좀 보세요. 이렇게 너무 오래됐어요. 이렇게 요 아이가 7만 원이에요. 이렇게 군생 요 아이도 지금 7만 원이고요. 그리고 여기 보세요. 요 아이도 올리비아, 요것도 엄청 오래된 아이인데 올리비아도 오래돼 가지고 물이 많이 빠졌네. 지금 이거 보세요. 대품인데 이렇게 대품인데 물이 많이 빠졌어요. 색감이. 그렇죠? 이렇게 지금 이렇게 요 아이가 지금 올리비아, 요 아이는 지금 5만 원이에요. 5만 원, 5만 원이고요. 요 아이는 5만 원이고 지금. 그리고 요 아이들은 지금 뭐냐면 릴리패드인데 요게 수용이 되게 이렇게 늘어져 가지고 택배하기는 좀 힘들고, 그리고 여기 골든글로우 이게 지금 한 몸이에요. 제가 빼지는 못해요. 빼지는 못하고 이렇게 제가 보여드릴게요. 요 아이가 골든글로우예요. 골든글로우인데 여기 지금 45,000원이에요. 요 아이는 45,000원 한 몸이고요. 45,000원이고요. 이렇게 골든글로우 요 아이가. 그리고 여기 보세요. 아가들이 무진장 많이 나왔죠. 여기 피치스, 얘가 피치스, 얘가 요게 피치, 요게 뭐냐면은 피치스, 피치스 후리데이예요. 요 아이가 피치스 후리데이, 요 아이가 피치스 후리데이. 요 아이도 지금 가격이 지금 뒤쪽에 있어서 잘 안 보이는데 제가 그 뒤쪽에 있다 가격은 따로 올려드릴게요. 지금 안 보여가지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피치스 앤 크림 이렇게, 죄송합니다. 얘가 뭐냐면 피치 후리데이, 피치 후리데이에요. 요 아이는 이렇게 지금 목대가 무진장 굵죠. 요 아이가 여기 밑에까지 있어요. 요거는 가격은 제가 그냥 곧 자막에다 올려드릴게요. 그리고 요것도 피치스 앤 크림, 요거는 지금 오래돼 가지고 색감이 이렇게 예쁘게 났어요. 요 아이가 이렇게 제가 요거는 빼가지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 보세요. 색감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렇게 은은하면서 이렇게 색이 나온답니다. 요 아이들이. 요게 피치스 앤 크림, 이게 둥근 잎이 잘못 써가지고 둥근 잎으로 돼 있는데 얘는 그냥 피치스 앤 크림, 피치 후리데이에요. 피치 후리데이, 피치 후리데이고요. 요 아이가 피치 후리데이. 요 피치 후리데이도 요게 목대도 엄청 오래되고 아가들도 많이 나오고 요 아이들도 지금 5만원입니다. 요 아이 5만원이고요. 그리고 이게 뭐냐면은 플루리디티, 플루리디티 요 아이들 요거 좀 보세요. 얘도 지금 색이 많이 빠졌어요. 색감이 많이 빠졌어요. 이렇게 지금 요거는 얼굴이 네 두네, 4개, 얼굴이 4개짜리 있고 3개짜리 있고, 요 아이들은 지금 가격이 전번에 봄에 엄청나게 제가 싸게 팔았죠? 요 아이들 보세요. 무진장 큰데 요거는 그냥 그대로 제가 25,000원 가격을 안 올리고 그냥 25,000원씩 찍어놨던 아이들인데 그냥 25,000원씩 드릴게요. 요거는 25,000원이고요. 요 아이 이렇게 플루리디티 요게 이렇게 지금 25,000원씩이고요. 딱 4개 남았어요. 요거는 4개 남고, 그리고 요게 뭐냐면은 요거 좀 보세요. 엄청나죠? 여기 지금 물들은 거 보세요. 이렇게 여기 물들은 거 보세요. 너무 예쁘죠? 요게 뭐냐면은 라조야 차라예요. 라조야 차라. 요 아이가 라조야 차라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라조야 차라. 요거 좀 보세요. 엄청나죠? 무진장 큽니다. 아주 빡빡하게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엄청나죠? 여기도 보고 여기도 이렇게 지금 아주 빽빡하게 들어있어요. 엄청나게 큰답니다. 얘네들이 지금 한 뼘이 넘어요. 지금 이거 한 뼘 넘 이렇게 커요. 무진장 커요. 요 아이들이. 지금 요 아이는 지금 가격이 얼마냐면은 요 아이들이 지금 요게 요거 지금 4만원씩 드릴게요. 두 개 남았네. 딱 두 개. 4만원씩. 요 아이들이 이렇게 4만원이고요. 지금 라조야 철화 4만원. 그리고 요게 벤바디스. 지금 벤바디스가 밥이 무진장 많습니다. 요거 보세요. 다글다글다글 붙었어요. 이렇게 벤바디스 엄청나죠? 아주 너무 예뻐요. 얼굴이 아주 동글동글동글 해가지고 아주 뭐라고 할까, 너무 예쁘게 이렇게 나와요. 여기 지금 한 몸짜리예요. 요 아이가 지금 한 몸이에요. 이렇게 요 아이는 지금 5만원이 나가요. 5만원씩이고요. 벤바디스 5만원이고요. 그리고 그 뒤로 이렇게 요 아이가 너무 예쁘죠? 이게 뭐냐면은 지금 얘도 제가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이거 좀 보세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예쁘죠? 이게 색감도 예쁘고 군생이에요. 오래됐어요. 여기 지금 아가들이 이렇게 많이 나와서 이게 한 몸이에요. 요 아이도 지금 한 몸짜리인데 이렇게 너무 예쁘죠? 요게 뭐냐면은 레몬 로즈, 레몬 로즈. 레몬 로즈. 요 아이가 이렇게 레몬 로즈요. 이렇게 레몬 로즈 요 아이가 예쁘죠? 이렇게 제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여기 하나에서 이렇게 나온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레몬 로즈. 그리고 여기 핑크 자라고사, 핑크 자라고사. 요것도 가격이 5만원일 거예요. 5만원이고요. 레몬 로즈 5만원이고요. 그리고 요거는 뭐냐면 핑크 자라고사. 요 아이가 핑크 자라고사. 요것도 한 몸이에요. 요 아이들도 한 몸이고 제가 뺐다 놓다 못 하겠어요. 너무 무거워가지고. 엄청나죠? 이렇게 핑크 요것도 지금 자라고사, 핑크 자라고사. 요 색은 핑크색이 난다 해가지고 핑크 자라고사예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그리고 그 앞으로 와서 얘는 SP예요. 이름이 없어요. 지금 짜리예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요 아이가 지금 한 몸짜리고요. 이렇게 지금 한 몸이고요. 이렇게 SP, 이렇게 SP 한 몸이고요. 그리고 요것도 지금 나가기가 참 힘들어요. 요 아이들은. 이게 이렇게 수용 좀 보세요. 이렇게 수용이 막 부러, 이거는 포장하기도 되게 힘들 것 같아요. 베이비 핑거. 요 아이들이 베이비 핑거인데 이렇게 수용이 이렇게 늘어져 있어 가지고 색감도 예쁘고 오래됐어요. 근데 이런 거는 오셔서 가져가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요거에 이렇게 택배로 나가기가 참 힘들 것 같아요. 요 아이들은 이렇게 지금. 그리고 요거 좀 보세요. 색감이 너무 이쁘지 않아요?
요즘 너무 이뻐요. 지금 얘가 핑크베라예요. 핑크베라. 이 한 몸짜리예요. 이 아이들은 한 몸 군생이에요. 요 핑크베라. 요게 3만원, 3만원씩이고요. 핑크베라. 지금 저 옆으로 가면은 또 있어요. 거기 이따 나중에 또 보여드릴게요. 요거 핑크베라 3만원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이게 뭐냐면은 지금 또 제가 옆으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테데베리아 요게 요 보세요. 색감이 이렇게 물이 나와요. 굉장히 예쁘죠? 색상이 너무 예쁘게 물이 나와요. 이것도 물이 많이 빠졌어요. 테데베리아 이렇게 요 아이도 지금 가격이 35,000원이에요. 35,000원. 요 아이가 35,000원이고요. 여기도 지금 창 종류가 하나가 들어가 있네. 이렇게 예쁘죠? 요 창 종류인데 얘가 가격이 50,000원이네요. 50,000원. 이렇게 요 아이인 창 종류고요. 그리고 요거도 에스플리 종류인데 잠깐만, 요 아이가 이름이 있는 것 같았었는데 요게 이름이 따로 있었는데, 아, 여기 있다. 이름이 있네. 이렇게 레딩키 이렇게 이름이 있어요. 요 아이들이 30,000원이고요. 30,000원. 색감이 무진장 이쁘게 나오는 아이들이에요. 얘네들이 지금 여기 지금 딱 하나 남았어요. 30,000원이고요. 30,000원. 요 아이가 뒤로 있는 아이들이 상악, 요 아이들은 상악, 요 아이들은 상악이고요. 이렇게 상악. 그리고 이렇게 와서 요 아이들이 집시 약간 금도 있어요. 금기 있는 애들이에요. 여기 집시 금 한 몸짜리예요. 요 아이들이 또 다 지금 한 몸이 있는 아이들이고요. 이렇게 28,000원. 요 아이들이 지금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예쁘죠? 엄청나게 굵고 목대도 굵고 이렇게 밥도 많고 이렇게 여기도 밥 많아요. 이렇게 밥도 많고 금기 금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집시 금 28,000원씩이에요. 요거 아이들은 28,000원씩이고요. 28,000원. 그리고 여기 수련 좀 보세요. 엄청나게 오래됐습니다. 와, 이거 보세요. 달고 아주 달고 달고 달가진 아이들이에요. 땡글땡글해요. 이렇게 땡글땡글한 아이들이에요. 요 아이들이 이렇게 수련, 요 아이들도 지금 30,000원씩이에요. 30,000원. 요 아이가 수련 30,000원. 여기도 이렇게 나온 아이도 30,000원이고요. 여기도 이렇게 나온 아이도 30,000원이고요. 이렇게 수련, 요 아이들이 수련입니다. 이렇게 수련, 이렇게 수련이고요. 그리고 옆으로 와서 이렇게 요 아이가 뭐냐면은 핑클루비. 핑클루비도 요것도 제가 지금 35,000원씩 드립니다. 핑클루비 보세요. 아주 밥이 다글다글다글하죠? 이렇게 핑클루비 요 아이가 35,000원이고요. 요렇게 요 아이들 핑클루비 35,000원씩이고요. 이렇게 그러고 그 옆으로 벤바디스 또 하나 있어요. 요 아이는 가격이 조금 쌉니다. 요거는 28,000원. 이렇게 요것도 밥이 새끼들이 밑에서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벤바디스 이렇게 아가들이 아주 차글차글차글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지금 저희도 지금 물을 줘야 되는데 물을 못 줘가지고 이 아이들이 조금 쪼글쪼글쪼글해요. 이제 물 한 번 더 주고 이제 여름 나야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들도 지금 이렇게 벤바디스 요 아이 28,000원이고요. 그리고 그 옆으로 루망, 이렇게 루망 이렇게 요 아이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요것도 한 몸짜리예요. 아, 무거워서 너무 무거워요. 요것도 지금 30,000원이에요. 보세요. 이렇게 밥이 무진장 많죠? 요 아이 아우 무거워. 이렇게 그 뒤에도 하나 또 있고, 이렇게 요것도 30,000원이고요. 얘도 30,000원이고, 이렇게 루망 요 아이들. 그리고 여기 옆으로 와서 요게 피치스 앤 크림, 피치스 앤 크림. 요거 좀 밥 좀 보세요. 무진장 예쁘죠? 요거 장미 모양으로 이렇게 너무 예쁘죠? 이렇게 요 아이들이 지금 가격이 얼마짜리냐면은 40,000원짜리예요. 40,000원짜리. 요거 좀 보세요. 너무 많죠, 밥이? 이렇게 여기까지. 요거 좀 보세요. 이렇게 지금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요거는 뭐냐면은 얘가 레인스타예요. 요 아이는 요거는 레인스타. 여기는 지금 얘도 레인스타인데 밥이 무진장 많아요. 요것도 지금 40,000원짜리예요. 레인스타 얘도 목대도 굵고 보세요. 안에 보세요. 목대도 무진장 굵죠? 이렇게 요 아이들. 이거는 자연군생이에요. 요 아이는. 그리고 요 아이들은 카트 하나 있고 자연군생 있고 그래요. 요거는 지금 자연군생이네. 얘네들은 자연군생인데 카트 한 애들도 있어요. 여기서 카트 한 애들도 있고 자연군생도 있고 그래요. 요 아이들은 키운 지 진짜 오래됐어요. 얘네들은 막 제가 갖고 있는데도 거의 한 지금 8년이 넘었으니까 농장에서부터 좀 들어왔기 때문에 무진장 많이 키운 아이들이에요. 이 아이들은 이렇게 지금 40,000원이고요. 그리고 요게 뭐냐면은 이렇게 요 아이가 요게 라일라도 목대가 무진장 굵죠? 요거 좀 보세요. 요거 좀 보세요. 목대가 이렇게. 요것도 카터네네. 카터 했던 아이들이에요. 라일라. 요 아이들은 25,000원씩이고요. 지금 딱 3개 남았어요. 이렇게 여기도 지금 이렇게 라일라. 요거는 25,000원이고요. 라일라는 25,000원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제가 아까 거기서 하나 핑크 베라 제가 아까 올려드렸죠? 요 아이가 핑크베라 너무 예쁘죠? 이거 좀 보세요. 엄청 오래됐어요. 요 아이들이 핑크베라. 요건 지금 30,000원짜리예요. 지금 딱 4개예요. 4개. 저 아까 맨 처음에 한 거하고 같이 해서 핑크베라 요게 지금 30,000원씩이고요. 핑크베라까지 제가 올려드리고 또 새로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명원다육이었습니다. 구독도 많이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빵빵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